안녕하십니까?
예, 고생 많습니다.
예, 보니까 우리 지방선거, 도의원 선거에 출마하신 분들이 한 구십여 분 가까이 되고 있는데, 양 후보님께서는 최근에야 예비후보 등록을 하셨어요. 많이, 많은 고심 끝에 이렇게 결심을 하신 것 같은데, 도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된 이유, 뭐 어떻습니까?
예, 뭐 저희 고향 그 산방산 용머리, 그리고 제주도의 상징인 한라산 막 호통치더라고요. 이제 융, 아주 중대한 위기 상황에 처했는데 뭐 하고 있느냐. 그래서 사실 기다렸습니다. 그런 걸 제대로 할 수 있는 우리 선배님, 후배님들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보이니까 제가 이 험한 이 정치판에 진짜 몸을 던졌습니다. <laughs> 희생하는 마음으로 몸을 던지면서 우리 고향 산방산 용머리의 자연, 그리고 거기에 순박하게 살아가는 우리 삼촌들, 그리고 한라산의 중산간의 그런 자연경관, 우리 도민들의 그 삶의 살길을 제가 한번 모색하는데 어떤 거기에 자양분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 선거를 전쟁터에 많이 비유하거든요.
예.
어쨌든 전쟁터에 나갔으면 승리를 해야 자기 목적도 좀 성취를 할 수 있을 건데, 선거판에서 이기기 위한 후보님만이 갖고 있는 장점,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다른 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동안 이러이렇게 해왔고 앞으로는 도의원 배지를 달고는 높은 데서 많이 보이니까 더 크게 봉사할 수 있다. 그런 데서 아시다시피 저는 음, 전 청년 시절에는 제주시 탑동 매립에 대해서 그 불법 부당성을 제가 처음으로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진실 규명을 위해서 무려 팔 년 동안 노력했거든요. 그리고 개발이익 환원 이백이십억을 받아냈습니다. 물론 목표한 거하고는 아주 작은 성과입니다만은, 그리고 그런 그 성과가 우리 도민들에게는 아, 권력과 재벌에도 우리 목소리를 내면 된다는 자신감을 키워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탑동 그런 활동을 끝낸 후에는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감사직을 맡아서 할 수 있는 기회가 됐거든요. 그때 역시도 마찬가지로서 저희가 주어진 감사의 역할, 사전에 비리를 예방하고 견제 감시하는 그 역할을 제가 충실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 역할을 제대로 함으로써 국고 손실 약 이백억을 절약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계기가 돼서 우리나라 그 아름다운 재단에서 일 년에 한 번만, 한 사람만 뽑는 빛과 소금상, 그 큰 상도 받아가지고, 아, 이렇게 노력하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는구나, 이런 생각도 갖게 돼서 저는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제가 갖고 있는 역량을 이제 위기에 빠진 우리 제주도, 어, 방향을 좀 제시하고 싶어요. 그런 점에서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확실하게 해내고 싶은 자신감이 있습니다.
예, 뭐 하고 싶은 일도 많을 거고, 어, 음, 도의회라는 게 도정의 견제 감시 기능이 주된 임무이기 때문에 아까 쭉 이렇게 살아오셨던 궤적을 봤을 경우에 그 감시자 역할을 좀 충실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예.
어쨌든 만약에 당선된 이후에, 어, 지역을 대표하는 도의원으로서 그리고 제주도, 음, 도정을 견제하는 감시자로서의 역할들이 참 많이 주어질 겁니다. 어, 당선됐을 경우에 안덕면은 어떻게 바뀔 것이고 우리 제주 사회는 어떻게 바뀔 것인지 그런 미래상을 제시해주는 것도 유권자들에게 선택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예, 사실 제가 음, 이번에 이렇게 정치를 입문하게 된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어, 저희 고향 산방산 용머리에 이 개발 계획이 수립되는 과정에서 음, 주민들하고 설명회를 세 차례나 가졌는데 그 주민 설명에 전혀 없는 내용이 포함되면서 이 용머리 주변 경관이 사십 년 동안 유지되어 왔던 꽃이 아주 난가, 난개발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무려 사 년 동안 행정에 문제 제기했습니다. 그런데도 행정, 뭐 거기에 뭐 그 우리 지역에 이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야, 이거 제대로 역할을 해서 나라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이다. 이 좋은 경관요, 세계자연 유산으로서 등재하려고 시도하다가 주변에 난개발이 부분적으로 이루어져서 등재가 안 됐거든요. 그러면 작년, 이거 재작년의 일인데 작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 걸 감안해서 난개발을 억제하는 식의 개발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난개발 조장하는 개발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건 아니다. 세계자연유산은요, 돈으로 따지면 백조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다고 합니다.
맨, 특정 일부 몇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요 엄청난 자원이, 우리 고향의 자원이, 우리 제주도의 자원이 망가진다는 거, 저는 이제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이거 죄를 짓는 겁니다. 제가 가만히 있으면은. 그런 점에서 제주도 행정도 이런 식으로 자연유산을 보호하기 위한 용역을 이억 육천만 원이나 들여가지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깡그리 무시하고 이천육 년, 십육 년도에 수립된 용역이거든요. 이걸 무시하고 이런 난개발을 조장했다는 데서 행정 공무원들이 제대로 문제의식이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도의회에 진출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문제제기하면서 이런 제이의, 제삼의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역할을 확실히 할 생각입니다.
안덕면은 뭐 어떤 식의 좀 달라진 미래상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예, 우리 안덕이 자연경관이라는 이런 측면에서 보물 중에 보물입니다. 그걸 입증해 주는 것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살기 좋은 쾌적한 그 별장이 비오토피아라고 하는데 우리 안덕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연 생태 조건이 좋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면서 각 지역별로 공동목장이 있거나 국공유지가 있거든요. 거기를 어떻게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환경과 주민들의 소득, 일자리, 이걸 좀 풍성하게 설계해 볼 생각입니다. 가시적인 성과를 낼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보니까 그 활동 자체가 시민사회 활동도 많이 했었고, 뭐 거슬러 올라가면 탑동반대, 탑동 매립반대 투쟁부터 시작해서 경실련 활동, 이후에는 또 참여정부 출범 이후에는 JDC 감사까지 활동해서 쭉 그런 한 궤를 달리하면서 지금까지 도의원에 출마하고자 하는 이유까지도 쭉 감시자 역할을 좀 많이 어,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어쨌든 음, 유권자들에게 양시경이라는 이름 석자 알리기 참 쉽지 않거든요.
예.
선거판 지금 되게 제한적이어서 어, 할 말씀은 참 많을 것 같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우리 유권자들에게 어, 무소속이지만 뭐 비, 비빌 정당은 없지만 그래도 어, 양시경 선택해 주십사는 마지막 말씀 한번 우리 유권자들에게 한번 해보시죠.
예, 우리 제주도는 싱가포르의, 싱가포르가 우리 제주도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우리 제주도 작은 땅이 아닙니다. 어떻게 시스템을 갖추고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파라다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제대로 지식을 가지면서 시스템을 가지면서 철학을 가지면서 앞장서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공무원들입니다. 공무원들이 진짜 도민을 위한 봉사자로서 자리매김해야 됩니다. 그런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일부 공무원들은 우리 도민 위에 군림하면서 도민들에게 가슴 아프게 하고 자연을 훼손하는데 앞장서고 있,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 제주도가 싱가포르 이상의 국민소득과 질적인 삶의 그 향유할 수 있는 그렇게 되게끔 저 나름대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역할을 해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 제주도를 위해서 제왕적인 도지사도 견제하면서 난개발도 방지하고 삶의 길도 제가 모색하는데 아주 열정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예.